이런 사람들은요, 절대 이 동작을 하면 안 돼요. 결국은 무릎 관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 과정이 똑같이 재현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박정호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발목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이제 목이나 허리는 자주 아픈데 발목은 뭐 나는 안 아픈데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의외로 발목 통증도 꽤 있어요. 물론 우리가 이렇게 운동을 하거나 걷다가 삐끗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이제 단순 염좌의 경우 부러졌지 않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당연히 푹 쉬면 어느 정도 좋아지고, 중간중간 이제 침치료나 부항치료 같은 걸 해서 근육을 풀어주면은 발목이 빠르게 좋아지겠지만, 이거와 별개로 다치지도 않았는데 발목이 계속 아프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오늘은 좀 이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발목이 아픈 이유 뭘까요? 정답은요, 평발이에요. 평발. 평발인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분도 있을 테고, 난 잘 모르겠는데 평발이 뭐지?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평발이 의외로 흔합니다. 오늘은 이 도구를 준비를 했는데, 이게 제가 이제 그동안 한 9년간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날라갔어요. 하도 엄지발가락 꺾인 걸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라시고요. 자, 우리가 보통 발목이 아프다 그러면 앞쪽과 바깥쪽이 아픈 경우가 많아요. 앞쪽과 바깥쪽. 물론 안쪽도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제 발목이 삘 때 어떻게 삐죠? 이렇게 삐죠. 이렇게 삔단 말이에요. 이렇게 삐는 사람은 흔치 않아요. 내측의 인대들은 튼튼하기 때문에 보통 바깥쪽에 늘어나는 경우로 삐게 되는데, 이거랑 평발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자, 오늘 여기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발 구조를 보면은요, 이 발의 구조가 절대 수직으로는 내려가지 않아요. 수직으로는 발이 무게를 단단하게 지탱을 하기 때문에 수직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어떻게 무너지는 것이냐? 안쪽으로 회전이 일어나면서 납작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뼈가 여기 앞에 있는데 무릎뼈가 안쪽을 본다는 거죠. 우리가 디뎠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회전이 늘어나면서 이쪽 내측이 튀어나오고 바닥이 납작해지고, 그리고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사이에 있는 이 횡아치도 납작해지는 겁니다. 이게 평발인데, 우리가 이렇게 발을 들어 올려서 내 발을 보면 난 분명히 아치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는 서서 관찰을 해야 돼요. 서서, 양쪽을 다 서서 내 발 아치 쪽으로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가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손가락 한 마디 반이 들어간다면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한 마디 반이 안 들어간다 또는 손끝조차도 안 들어간다면 유연성 평발이라고 해서 분명히 아치가 있는데 막상 무게가 실리면 평발이 되는 유연성 평발이라는 상태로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평발이 왜 발목에 영향을 미치느냐? 발의 구조는 우리 신체 구조를 단단하게 지탱을 하고 중력으로부터 지탱을 해줘야 되는 구조인데요. 일단 우리 몸무게를 1차적으로 지탱하는 자동차로 치면 타이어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얘가 회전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회전이 일어나면서 전체 하지의 불균형을 만듭니다. 하지의 불균형을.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은요, 뒤꿈치가 쓰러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이렇게 안쪽으로 평발이 일어난다는 것을. 그래서 이것을 제가 한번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11세 여자아이의 사진인데요. 자료 화면으로 보셔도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이쪽 좌측에는 분명히 뒤꿈치가 좀 쓰러져 있는 게 관찰이 되실 거예요. 뒤꿈치가 쓰러져 있는 거. 지금 당장 우리 아이를 보셔도 되고, 이게 이제 좀 익숙해지시면 길 가다가 횡단보도 건널 때 앞에 보면은요, 이렇게 쓰러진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이제 평발, 아까 얘기했듯이 발이 내측으로 회전을 하면서 무릎뼈가 안쪽을 보고 발의 아치가 내려앉으면은 이렇게 내반된 상태, 이 뒤꿈치에서 이걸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킬레스건이 일단 꺾이고 무릎 내측에 충격을 분산해주는 근육들이 팽팽하게 긴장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이 보시면은 바깥쪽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에 공간이 보이게 되는데, 이게 이제 정상인 상태는 이제 오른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교정을 해서 교정구를 끼고서 관찰을 했는데 확연히 아킬레스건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죠. 자료화면으로 보셔도 됩니다. 내측으로 쓰러져 있는 것과 세워져 있는 것. 그러니까 발목이 평발이 없는 사람들은 딱 지탱을 하고 뒤꿈치 닿고 새끼발가락으로 닿은 다음에 엄지로 지탱을 하고 더 이상 쓰러지지 않고 바로 전진이 일어나는데, 평발 있는 사람들은 뒤꿈치가 닿고 새끼발가락이든 엄지발가락이든 약간 비슷하게 닿은 다음에 한 번 더 내회전으로 들여 밟고 다시 세워진 다음에 걷게 되는 거예요. 발목의 피로가 훨씬 더 쌓이겠죠. 특히 외측과 내측의 복사뼈 아래 부위에 인대에 긴장이 생기게 돼요. 타이트한 긴장이. 그리고 이렇게 디디다 보니까 회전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무릎 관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발목이 자주 아픈데 내가 왜 발목을 삐지도 않았는데 왜 아프지? 이런 분들은 일단 이렇게 거울 보고 서서 또는 이제 자기가 서서 내 발 바닥의 아치를 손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요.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른들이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뒤에서 관찰해서 뒤꿈치 피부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안짱걸음이에요. 안짱걸음이라고 해서 발끝이 엄지발가락이 약간 안쪽으로 해서 걷는 아이들이 있고, 또 어른들도 특히 이제 여성분의 경우에는 이런 안짱걸음이 꽤나 자주 관찰이 되는데요. 안짱걸음은 평발이 있든 없든 어쨌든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쏠리면서 무릎뼈는 안쪽으로 회전을 하겠죠.
그러니까 평발이 있든 없든 그 과정이 똑같이 재현이 되는 거예요. 발의 아치가 무너지는. 그리고 실제로 안짱걸음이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인대가 좀 약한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는 없던 평발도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남자애들은 약간 안짱을 걷더라도 발목 속에 있는 이제 주변의 인대가 튼튼해서 무너지지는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여성 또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잘 쓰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짱걸음, 자 보시다시피 왼쪽은 분명히 안쪽을 쏠리고 오른쪽은 좀 바깥쪽이에요. 이렇게 좌우가 다른 경우도 흔하게 있는 경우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왼발과 오른발이 다른, 발의 각도가 gait angle이 다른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이것을 하지 부정렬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분명히 이제 아이 두 명인데 엎드려서 발을 외회전 시켰을 때 왼쪽 발은 세워져 있고 오른쪽 발은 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얘기는 왼쪽 발이 항상 찍히는 게 약간 내측으로 안짱 형태로 걸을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셔도 여기 이 친구도 왼쪽이 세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발을 세웠을 때 보다시피 왼쪽 발목이 확실히 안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친구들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걸을 때마다 오른발 왼발의 각도가 달라요. 이쪽이 이제 왼발이고 오른발인데 이렇게 똑같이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걷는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하지 부정렬이 결국은 무릎에도 영향을 미치고 골반에도 영향을 미치고 나중에는 척추까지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발목의 통증은 발부터 봐야 되고 걸음걸이를 봐야 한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또 저한테 따로 오셔서 진단을 받아도 되지만 만약에 이제 발목 통증이 있는데 해야 될 운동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스트레칭이나 잘못된 운동 방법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아까 처음에 발목이 삐더라도 이렇게 삔다 그랬죠? 이렇게 삔다 그랬는데 안짱걸음을 걷게 되면 잘 삐겠죠. 그래서 안짱걸음이 나쁜 건데 바깥쪽으로 걸으시면서 뒤꿈치끼리는 좌우를 벌리지 말고 일자로 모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엄지 방향은 바깥쪽으로 걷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자걸음과 팔자걸음의 정의가 약간씩 다 다른 거예요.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건데 일직선으로 일자로 걸으라는 얘기는 뒤꿈치끼리 일직선으로 걸으라는 얘기고 엄지발가락은 8에서 12도 정도 바깥쪽으로 해서 발등을 확실하게 들어 올려주는 그런 걸음을 걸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발목 운동한다고 하면은 죄다 다 이렇게 피거든요. 발을 이렇게 쭉 피는 거, 발 꼭 뻗고 이렇게 다리를 쭉 펴서 이렇게 피는 거는요, 사실은 발목이 삐는 동작과 굉장히 유사한 신전인이라는 상황이랑 내번이라는 상황인데 이렇게 하는 건 사실은 결국은 스트레칭이자 결국은 발목이 삐는 자세를 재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발목이 아프고 발목이 약하다, 잘 넘어진다, 삔 경우가 많다, 지금 또 뼈서 통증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요 절대 이 동작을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떤 동작을 해야겠어요? 삐는 거와 반대하는 동작인 발등을 들어 올리고 외번시키는 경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쉽게 얘기를 드리면 누워서 하셔도 되고 앉아서 하셔도 되고 서서 하셔도 되는데, 누워서를 기준으로 한다면 절대 이 동작을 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들어 올리라는 얘기죠. 들어 올리고 새끼발가락이 이왕이면 위로 오게끔 외번이라는 자세까지 같이 해주는 거예요. 굴곡과 외번을 합쳐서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를 왼발 오른발을 누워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한 30번에서 60번 또는 뭐 50번 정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왼발 오른발을 올려주면은 발목을 강화해주고 통증을 예방하거나 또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우리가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하다가도 잠깐 생각나면 박정호 원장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지 하면서 발을 약간 바깥쪽으로 벌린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을 번갈아 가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또는 서서 발을 또 약간 바깥으로 벌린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을 올려주시면 50번 정도 하면 50초예요. 50초. 60번 정도 하면 딱 1분이고요. 어려운 운동이 아니니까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박정호 원장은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 하면은요, 굉장히 중요하고 확실히 논리적으로 합당한 치료를 제가 권하는데, 아까 평발이 원인이고 안짱걸음이 원인이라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뒤꿈치가 쓰러진다 그랬죠? 아까 보였던 그 자료 화면처럼 뒤꿈치가 쓰러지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인 깔창이라고 하는 발에 교정을 해주는 그 깔창은 대개 보면은 우리 발바닥에서 가장 연약한 부위인 이 족궁을 직접 올리는 역할을 하는데, 저는 이거는 분명히 불편하고 아프기 때문에 대개 보면 이제 말랑말랑한 재질을 쓰잖아요. 그러면 또 교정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교정 효과도 높이고 그러면서 끼면서도 불편하지 않은 깔창을 사용을 하는데, 교정용 인솔이라고 부르는 이 깔창은요, 특수하게 내측의 뒤꿈치뼈 쪽을 올려줍니다. 뒤꿈치뼈의 내측을 올려서, 자, 아까 봤듯이 뼈가 안쪽으로 무너지는 것을 여기에 이렇게 아치가 아닌 뒤꿈치 쪽을 안쪽을 올려서 더 쓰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이런 형태의 깔창을 끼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일반적인 깔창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이쪽은 일반적인 깔창인데 뒤꿈치가 그냥 평평하죠. 뒤꿈치가 평평하고 아치 부위를 올려서 여기가 직접 족궁과 맞닿게 되니까 말랑말랑한 재질로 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런 교정용 인솔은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아프지 않을까? 여기 닿으면 아프지 않을까 하는데 얘는 뒤꿈치가 확실하게 다르죠. 이쪽은 평평하다면 여기는 내측이 입체적으로 올려져 있어서 뒤꿈치뼈를 걸을 때마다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쓰러지려고 할 때 받쳐주니까 이거를 끼고 신발을 신고 또 운동화를 신고, 슬리퍼 말고 운동화를 신고, 그래서 발목 주변을 다 감싸주신다면 아무리 걸어도 발이 더 이상 쓰러지지 않게 되니까 평발로 인한 발목 통증, 안짱걸음으로 인한 발목 통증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자, 이 아킬레스 건염 또 족저근막염 있는 분들 또 있을 텐데요. 발목 통증이라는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지만 약간은 미묘하게 다르죠. 그래서 이 아킬레스 건염도요. 아킬레스 건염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요. 이 뒤꿈치로 이어지는 우리 종아리 근육 있잖아요. 이 종아리 근육, 뒤꿈치로 이어지는 이 종아리 근육이 발바닥에 족저근막과 이어지고 또 발가락 끝으로도 다 가게 되는데 결국 같은 근막으로 이어져 있는데 똑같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발목 통증과 평발이 돼서 늘어나면 족저의 근막이 늘어나게 되겠죠. 걸을 때마다 족저근막이 자꾸 늘어나니까 그 텐션이, 잡아당기는 텐션이 아킬레스 건에도 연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전달이 되게 되다 보니까 뒤꿈치뼈랑 이어지는 이 강력한 아킬레스 건 주변에 자꾸 피로도가 쌓이게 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제 평발 안짱걸음이 당연히 원인인데 몸이 피곤할 때 발생을 합니다. 몸이 피곤하지 않으면 좀 못 느낄 때도 있고 괜찮게 지내기도 하는데 잠을 좀 못 잤거나 장거리 차를 탔거나 몸이 좀 피곤한 경우에는 아킬레스 건염이 재발했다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근본적인 원인은 발이 무너지는 거에 있고 또 피로가 누적됐을 때 이런 현상이 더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족저근막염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족저근막은 뒤꿈치로부터 발바닥 안쪽이나 내측 아치의 안쪽에 있는 발바닥 뼈에 다 붙고 결국 또 그 위로는 이제 발가락으로 다 가게 되는데 얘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작용을 하죠. 아치를 유지를 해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작용을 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평발이나 안짱걸음을 걷게 되면 아치가 무너지니까 족저의 근막이 자꾸 늘어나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잘못하면 이런 데가 이제 빨갛게 붓고 누르면 압통이 있어요. 그래서 발 불편하신 분들은 이 내측 복숭아뼈의 내측 주변의 아래 부분을 약간 눌러보거나 아니면 발바닥에서 족저 근육이 있는 이 안쪽 부위를 눌러보시면은 아프다라고 호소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이 부위도 많이 아파요. 그리고 이 부위에 꼭 보면은 굳은 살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굳은 살이 있다. 엄지발가락에 굳은 살이 있다. 새끼발가락에 굳은 살이 있다. 내측 복숭아뼈, 외측 복숭아뼈 사이에 굳은 살이 있다. 이런 것들 다 족궁이 발의 아치가 불안정해서 걸을 때마다 신발 안에서 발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하나의 지표가 되는 거니까 그런 분들은 꼭 발에 대한 잘 맞는 교정을 해주시고 교정구를 껴주시고 걸음걸이도 저와 함께 제대로 바꾸는 게 중요하겠죠. 네, 오늘은 발목 통증 여기까지입니다.